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음, 제이씨케미칼입니다. 어, 하나금융투자에서 나온 리포트고, 음, 날짜가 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음, 근데 투자 의견은 그냥 엔알 자료라서 목표 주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때 시월 달에 주가가 만 팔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만 팔백 원? 시월 달. 어, 이쪽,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주가가 많이 떨어졌고, 음, 십 년 차트로는 많이 올랐네요. 이게 이제 이게 좀 이슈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일단 처음 하는 종목이라 천천히 한번 봐볼게요. 음, 일단 제이씨케미칼이고 현재 주가가 팔천팔백 원, 그리고 월봉 차트고 주봉 차트 시가총액이 이천억 정도 되네요. 그다음 피이알이 칠 점 일 배, 피비알이 일 점 오 배가 돼 있는데, 주가가 이제 간단하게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돈은 잘 보고 있는데 왜 주가가 이렇게 되나 할 정도로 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슈가 있어서 그거는 같이 보시죠. 저도 뭐 이번에 오늘 이제 스터디, 온라인 스터디 하면서 나온 종목이라 많이 듣긴 했는데, 현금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영팔 퍼센트가 있고, 서울석유의 십이인이 사십삼 점 육 퍼센트, 자사주 일 점 십 퍼센트. 어, 기업개요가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인 바이오 디젤, 바이오 중유를 제조하여 정유사와 발전사 등의 제품을 공급, 제품을 공급하고 있음. 음, 비투비 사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비투씨는 아닌 것 같고, 음. 바이오 디젤 제조 업계 최초로 인도네시아 동부 칼리만탄에 위치한 오일팜 플랜테이션 농장을 인수함이라고 되어 있네요. 홈페이지 가서 봤는데, 음, 누적 식재가 칠천이백 헥타르를 한 것 같습니다. 정확한 숫자가 맞는지는 크로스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음, 국내 정유사 및 발전사를 통한 내수시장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십삼 년 칠월 어, 됐다고 하네요. 어, 이거를 섹터가, 어, 어디로 되네요? 화학으로 돼 있네요. 화학 섹터라서 뭐 또 이것도 피크 아웃 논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피비알이랑 피이알 밴드는 뭐 조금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밴드 차트는 연간 실적 보면 꾸준하게 성장을 해왔던 것 같고, 컨센서스는 엄청나게 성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영업이익률이 뭐, 음, 십 퍼센트도 안 나왔었는데 컨센에는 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이피에스가 증가율이 어마어마하네요. 환산 기준이겠지만 이게 주가가 엄청나게 오르다가 음, 그런 이슈가 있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드는데, 주가 많이 이제 십 년으로 펴보니까 많이 오르긴 올랐네요. 월봉으로 봐도 많이 좋은 것 같고, 근데 주봉으로 봤을 때는 꾸준하게 오르다가 지금 이때가 그 이제 저희 디젤차 이슈가 있어서 어, 그것 때문에 좀 주가가 이렇게 안 좋았던 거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거든요. 물론 음, 화학 섹터라서 음, 요소수 이제 문제 때문에 디젤차 선호도가 좀 줄어들고, 어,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섹터 전체로 뭐 화학으로 진짜 묶여 있으면 음, 이게 피이알이 뭐 꼭, 음, 싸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어, 그래서 이쪽은 사업 개요를 좀 먼저 볼게요. 팜플레테이션이랑 이렇게 사업 내용은 다 못하고 바이오 연료라고 하는데 이게 어, 사업 내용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친환경이라고 하는데 친, 친환경 신재생이라고 하는데 음, 저희가 아는 이제 이에스지 관련으로 해서는 이제 전기차, 수소차 그런 게 친환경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사업이 바이오 디젤, 바이오 중유를 음, 기존에 있는 디젤, 저희 경유차에 들어간 디젤이랑 섞어서 이렇게 환경 보호를 한다는 것 같은데, 과연 그게 친환경인지는 그 중간쯤에, 중간 단계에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뭐 전기차나 수소차 또 뭐 이에스에스 담아서 뭐 풍력 이렇게 태양광 하는 그런 이에스지는 아닌 것 같고, 그 이제 변해가는 과정의 중간 단계쯤에 있는 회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바이오 디젤 해서 음, 여기 보시면 바이오 디젤 연료유가 어, 자동차용 경유 팔십 퍼센트와 바이오 디젤 이십 퍼센트를 혼합한 연료로 국내 경우 비디 이십을 말합니다. 이렇게 비디 이십 보급해서 어, 버스, 트럭, 건설기계, 철도 차량, 트럭, 건설기계 뭐 이렇게 해서 정부 규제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 바이오 중유 선박유도 마찬가지로 선박에 음, 이렇게 아이엠오 이공이공 해운사 대책으로 해서 저황 연료 사용해야 된다, 탈황장치 설치한다, 엘엔지 선박 도입했는데 음, 바이오 연료 혼합으로 대부분 선박에 사용한다. 그래서 정화연료 사용 대비 경제성이 우수하다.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경 개선 효과가 있다. 환경으로 좋긴 한데 진짜 저희가 말하는 친환경 뭐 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지 않나 그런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매출 구성이 바이오 연료, 바이오 디젤, 바이오 중유가 대부분 차지하고 있고 꾸준하게 성장은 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원재료가, 어, 팜유가 이제 대부분 차지하는 것 같은데 수입을 이렇게 하는데 가격 전가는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근데 가격 전가가 되는데 이제 제가 주석을 봤을 때 여기, 어, 이제 인도네시아 이제 임업을 해서 지분율 구십오 퍼센트로 본인들이 자회사로 가지고 있으니까, 어, 수혜를 보겠다라고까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좀 이슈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공부하는 단계라 정확하게, 어, 확정지어서 언급드리는 건 좀 안 될 것 같고, 이슈가 이거는 시간이 없어서 그냥 <laughs> 볼게요. 이거 신재생 에너지 공급 비율이 올라간다. 그거랑 이천삼십 년까지 이렇게 혼합 비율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그래서 씨피오가 crude, 음, palm oil 가격인 것 같거든요. 이제 계속 올라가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일 톤당 이제 오백육십육 달러, 칠백십 달러, 천이백 달러까지 올라간다. 이거 보면서 이전에 했던 삼양식품의 팜유 원가 상승, 원가가 올라가서, 음, 가격을 올린 게 있는데 이게 지속되는 분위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걸 같이 연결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신재생에너지 연료 혼합 의무 비율, 혼합 의무 비율은 계속 늘어간다. 인도가 이십 퍼센트로 본인들이 팜유를 제일 많이 생산해서 넣은 것 같고, 이 혼합하면 환경적으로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음, 이거 이렇게 벙커씨유랑 바이오 중유랑 비교를 해놓은 건데, 이것도 황산화물이랑 이산화탄소가 훨씬 적게 나온다, 그 내용이고, 어, 요거 인도네시아 팜 원유 수출도 중단 예고, 더블유티오 제소 안 두려워해서 이쪽 대통령이, 음, 연일 뭐 유럽이랑 유럽에서, 어, 이게 환경 파괴나 그런 걸로 해서 팜유를 쓰지 말라고 하는데, 아예 더 세게, 음, 자체적으로도 국, 이제 인도네시아에서도 자체적으로도 가능해진다. 그래서 수출을 안 해버린다라고 뭐 엄포를 좀 놓고 있는 상황이라 이것 때문에 팜유 가격은 원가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시장에서 오해냐 아니면 음, 진짜로 좀 안 좋아지는 상황이냐는 각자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좀 숫자가 그래도 나와, 나오는 화학이라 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